2024년 9월 24일 일용할양식. 말씀 사무엘하 11장 14절에서 27절, 요절 27절. 제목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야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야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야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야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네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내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윗짝을 그 위에 던짐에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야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귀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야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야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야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다윗은 우리야를 아내와 동침시켜 자기 죄를 은폐하려던 계획이 무산되자 그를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그에게 들려보낸 편지에는 우리야를 격전지에 보내 죽게 하라는 무서운 살해 음모가 담겨 있었습니다. 우리야는 그 사실을 모른 채 요압에게 편지를 전했고 요압은 지시대로 우리야를 위험한 전투에 내몰아 전사하게 했습니다. 요압은 전령에게 혹시 왕이 무리한 작전을 문제 삼으면 우리야의 전사 소식을 전하게 했습니다. 다윗은 그동안 하나님의 편에 서서 악과 싸웠는데 지금은 악의 편에서 하나님과 싸웁니다. 요압은 다윗 편에서 악의 조력자가 되었습니다. 광야에서 의를 위해 고난받던 다윗이 왕궁에서 권력으로 의인을 죽이는 살인자가 된 것이 너무 슬픕니다.
다윗은 무모한 작전에 많은 군사가 희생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슬퍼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야가 죽었다는 사실에 안도했기 때문입니다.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대범한 척하며 힘써 싸워 적을 함락시키라 위선적인 격려를 했습니다. 남편의 장례를 마친 밧세바를 합법적인 아내로 맞음으로 그가 낳은 아들도 정식 아들이 되었습니다. 죄를 은폐하는 모든 계획이 성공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다윗의 모든 행위를 보고 계셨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눈길을 외면하고 악을 행했지만 하나님은 그의 악에 눈을 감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죄로 인해 분노하시며 고통과 슬픔을 당하셨습니다. 적용, 죄를 은폐할 수 있습니까? 한마디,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